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오늘이 8월 27일 토요일 아침인데요. 지금 이제 무가 이제 씨로 파종한 지 보름 된 건데 이렇게 컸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마지막 솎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씩만 남기고 이렇게 이제 지난번에 두세 개, 두 개 정도 남기고 이제 1차로 솎아줬고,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남기고 솎아주고 있어요. 이 솎은 거는 뭐 김치를 해 먹으려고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그때쯤에는 뭐 벼룩이벌레라든가 청벌레 요런 거 방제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. 그렇지 않으면은 막 이파리 구멍을 뽕뽕 뚫어 놓고 갉아먹고, 그 다음에 여기 새싹 나오는 중간 부분을 갉아먹어 버리면은 얘네들이 이제 제대로 못 크거든요. 무도 그렇고 배추도 그렇고. 그래서 이 무는 충제를 이렇게 한번 방제를 했어요. 뭐 그래서 그런지 지금까지는 깨끗하고, 여기 배추는 이제 화요일 날 저녁 때 부랴부랴 심은 건데, 화요일 날 심고 이제 3일 된 거예요. 3일 됐고 이제 뿌리가 조금 내리나 봅니다. 그래서 새잎이 이렇게 좀 동그랗게 생기고 있고, 저 위에 이제 허연 가루 같은 거, 저게 벼룩이벌레라든가 그 밖에 또 청벌레라든가 이런 거 막으려고 가루약을 뿌려준 거예요. 저런 식으로. 처음에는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얘네들이 뭐 광합성 하는데 좀 방해될 것 같고 그렇기도 한데, 한 일주일 지나면은 저 약이 이제 뭐 비가 와서 씻기든가 아니면 바람에 날리든가 하고, 또 새로 나온 잎에는 저 하얀 가루가 안 묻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일주일 정도를 제가 버티게 해주면 그때는 이제 뿌리가 활짝 되고 이파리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서 괜찮습니다. 금방 깨끗해져요. 이렇게 해서 김장배추 화요일날 부랴부랴 저녁 때 해 넘어갈 무렵에 와서 심고 갔는데 이렇게 말라 죽은 거 없이 이렇게 잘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김장밭 이렇게 둘러봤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